네, 맨 앞에 있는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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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붙이시라고. 네, 그거 끄시고
아, 지금요? 예. 강림절 첫 번째 주일에 주시는 메시아가 오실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받은 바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이라. 말일에 여호와의 전에 서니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많은 백성이 가며 오르기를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 <clears throat> 가르치실 것이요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야곱 족속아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셨던 그 말씀처럼 메시아가 오시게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로운 세상 가운데서 평강과 소망을 가지고 살 것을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며 이 앞에 촛불을 하나 켜놓았습니다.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열어지게 되는 새로운 세상에 대한 기대와 희망일 것입니다. 오늘도 마음의 등불을 환하게 켜시고 주님을 맞이하며 주님 안에서 평강과 힘을 간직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선포하시겠습니다. 항상 주님 맞을 준비하는 자가 되십시다. 이렇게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주님 맞을 준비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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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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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주 앞에 흐르는 샘 날 씻어 날 씻어 정하게 하시 내 기쁜 내 기쁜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아멘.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우리 이 절 삼 절 다시 한번. 죄악을 속하여 주 그렇습니다. 주님 내 속에 들어와 계시 아멘. 십자가 앞에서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주 앞에 흐르는 생명 날 씻어 날 씻어 정하게 하신 내 깊은 정성 다하여 찬송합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 찬송합시다. 아멘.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나의 모든 죄를 씻어주신 우리 주님 찬양합니다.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것과 풍랑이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아멘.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팔을 의지함이. 세상 친구들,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아멘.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 주의 팔을, 주의 팔을 의지함이. 나의 믿음이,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아멘. 주의 영원하신 팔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능치 못한 것 주 믿음으로 고백하십시다. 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아멘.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팔을 의지하. 우리 삼 절 사 절 다시 한번. 나의 믿음 오 주님 아멘.
연약해져
이리에 위한 힘을 주 위태할 때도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오 주님만 바라봅니다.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하나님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팔을 의지하. 그렇습니다. 능치 못한 것, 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인생을 주께 맡기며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능치 못한
아멘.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아멘, 아멘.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팔을 의지하. 주의 영원하신 팔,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팔을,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항상
아멘. 오 주님, 우리를 붙드시고 날마다 주님의 길로 걸어갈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내 구주 예수님, 주 같은 분은 없네. 내 평생에 찬양하리 놀라운 주의 사랑. 그렇습니다. 위로자, 위로자 되시며 피난처 되신 주님, 나의 영혼 온 맘 다해 우리 주를 경배, 주를 경배합니다. 온 땅이여, 온 땅이여 주님께 외쳐라. 능력과 위엄의 왕 되신 주, 산과 바다 소리쳐 주의 이름을 높이리. 주의 가는 기뻐 노래하. 영원히 주님을, 영원히 주님을 사랑하리라. 신실하신 주의 약속 나 받았네. 다시 한번 찬양하십시다. 내 구주 예수님,
내 구주
예수님,
주 같은 분 없네.
내 평생
내 평생에 찬양하리 놀라운 주의 사랑.
위로자 되시며
위로자 되시며 피난처 되신 주님, 나의 영혼 온 맘 다해 주를 경배합니다. 온 땅이여 주님께 외쳐라.
능력과 위엄의 왕 되신 주, 산과 바다 소리쳐 주의 이름을 높이리.
주 행한 일 기뻐 노래하며
영원히 주님 찬양합니다.
영원히
주님을 사랑하리라.
신실하신
주의 약속 나 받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온 땅이여 주님께 우리의 마음과 힘을 다해
외쳐라. 능력과 위엄의 왕 되신 주,
산과 바다 소리쳐 주의 이름을
높이.
모든 영광과 찬양 홀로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주 행한 일 기뻐 노래하며 영원히
주님을 찬양하리라.
신실하신 주의 약속 나 받았네.
신실하신 주의 약속 나 한 번 더 신실하신 주의 약속 나 받았네. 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무기와 바꿀 수 없네. 영혼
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주 놀라운 사랑 잊지 못.
세상 즐거움,
세상 즐거움
다 버리, 세상 자랑 다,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귀한 것은 없습니다. 예수밖에는,
예수밖에는 없네.
우리의 고백으로 주님 앞에 고백하십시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의 행복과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바꿀 수 없습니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
세상 즐거움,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예수밖에는 없네. 세상 즐거움, 아멘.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세상 자랑 다 버렸네.
하나님 도우시옵소서. 어 주님, 주 예수보다도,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그렇습니다 아버지. 예 주님,
예수 밖에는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우리 한 번 더 고백하십시다. 예수밖에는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